한때 전설상의 국가로 인식되었던 상나라는 은허유적과 이곳에서 발견된 갑골문자가 해독됨에 따라 상족이라는 씨족 집단이 약 이백오십 년 동안 대읍상이라는 고대 국가로 실존했을 뿐만 아니라 황하 하류를 실효적으로 지배했던 동아시아 최초의 문명 세력입니다. 갑골문 해독과 고고학 발굴 결과에 따르면 상나라는 신권과 왕권이 일치된 신정국가로 십구 대 왕 반경 때 제사의식과 통치 권력을 수도인 은허에서 행사하는 대읍상 시대를 열었으며 이십이 대 왕 무정 시기에 씨족을 통합하여 족읍과 소읍으로 삼고 주변의 제부족을 제압한 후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지리적으로 동남쪽에 위치한 동이, 회이, 남만 계열의 이민족을 인방이라 불렀으며 서북쪽에는 흉노와 같은 유목민 계열의 귀방과 토방이, 그리고 서쪽 황토고원에는 농경과 목축을 영위하던 집단을 뭉뚱거려 강이라 불렀으며 이들을 대표하는 주방이 대읍상과 경쟁했던 제부족입니다. 그러나 전성기를 이끌었던 무정이 사망한 후 강한 응집력을 보여줬던 씨족 중심의 결속이 약화되면서 주변 이민족에 대한 통제력이 약화되자 점점 쇠락의 길을 겪게 되는데, 가장 큰 이유는 계속되는 무능력한 통치자와 주변 이민족이 강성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나라 마지막 왕 제신은 은허가 중심이 된 대읍상이란 읍제국가의 근간을 이루던 씨족연맹체제가 무너져 어쩔 수 없이 수도를 은허에서 조가로 옮기게 되는데, 결국 주방을 대표하던 씨족 집단 희주 세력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은 당대의 고고학적 증거인 갑골문과 금문기록, 그리고 후대에 기록된 사서를 참조하여 상나라 대읍상 시대가 어떻게 몰락했는지를 알아보고 멸망 후 유민들의 행적에 대해 간단하게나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내용이 괜찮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청동제기는 천구백칠십육 년 섬서성 임동현에서 한 촌민이 밭을 갈다가 발견한 유물로 동아시아 최초의 문명 세력인 상나라가 몰락한 역사적인 순간과 주나라의 승리를 기념하는 간단한 금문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금문 기록의 사조적 가치는 주나라의 공격을 받은 상나라 군대가 하룻밤 만에 무너져 멸망했다는 역사적 사건을 증명하는 동시대의 기록이라는 점이며, 천년 후 한나라 때 사관 사마천은 상나라 몰락의 마지막 순간을 다음과 같이 기술합니다.
사기 은본기에 따르면 주무왕 희발은 병법에 정통한 강상과 동생 희단을 앞세워 군사 오만을 이끌고 맹진해서 팔백 제후와 연합한 후 상나라왕 주가 이끄는 칠십만 대군을 맞아 대규모 야전을 벌여 승리했다. 덧붙여 주나라가 승리한 이유에 대해 상나라 군대는 대부분이 폭정과 학대에 시달린 노예와 포로였기 때문에 전쟁 시작과 동시에 창끝을 돌려 배신하자 단숨에 무너졌으며, 전투에서 패한 주왕은 수도인 조가로 도망가 녹대에 불을 붙여 자살하면서 상나라는 멸망했다라고 기록합니다. 당대의 기록물인 청동비문과 후대의 역사서 모두 상나라 멸망이 단 한 번의 전투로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는데, 특히 사마천은 상나라 멸망의 직접적인 이유를 군대의 배신으로 기록했다는 점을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렇다면 누가 배신했을까요? 상나라의 통치구조는 왕족의 국성인 자씨가 대읍상인 은허를 통치하고 자씨로부터 파생된 유은씨, 내씨, 송씨, 공동씨, 치씨, 부은씨, 목은씨가 은허를 중심으로 씨족 연맹체제를 구축하고 있었는데, 배신자는 이들 중 누구일까요? 사마천은 상나라 마지막 왕 제신에 대해 평가하기를 지식과 지혜가 뛰어났으며 맹수를 맨손으로 때려잡을 만큼 힘이 장사였더라고 후한 평가를 한 다음 어느 순간부터 달기를 총애하면서 술을 좋아하고 음악에 빠졌으며 여색을 밝혔다라고 기록하는데, 은허에서 발견된 갑골문에도 인방과의 전쟁을 자주 벌였다는 기록과 함께 왕비가 군정에 참여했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볼 때 제위 초기에 유소씨를 정벌하고 달기를 얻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후 정사를 게을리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마천은 달기를 얻은 후 제신의 통치행위가 음란해지고 잔혹해지자 대부분의 제후들이 배신해 주 무왕의 아버지인 희창에게 투항했으며 기구까지 항복했다고 기록했는데, 이미 대읍상 시대를 유지하던 씨족 연맹체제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은허에서 발견된 갑골문 기록에서도 증명되는데, 상나라 왕 제신 때 행해진 복사행위와 제사의식이 거행된 횟수가 선대 왕들에 비해 수십 배 이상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 씨족 연맹체제를 통제할 만한 통치 권력을 상실한 것으로 보이며 결국 은허를 떠나 조가로 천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린 것이죠. 은허에서 남쪽으로 약 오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조가는 대읍상을 지탱하는 씨족연맹의 중심도시이자 상나라 말기 권력의 한 축을 담당하던 비간이 다스렸던 곳인데, 이곳은 우리에게 익숙한 삼국지에서 원소와 조조의 정치적 거점인 업성이 있던 곳입니다.
당시 상나라의 권력구도는 왕을 중심으로 이복형인 미자계, 미중연, 그리고 숙부인 비간과 기자가 담당하고 있었는데, 제신의 천도는 사실상 은허를 중심으로 하는 대읍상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하며 이후 제신의 행적을 추정할 만한 갑골문 기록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천도 이후 제신의 행적은 후대의 기록을 참고할 수밖에 없는데, 사마천의 기록에 따르면 달기를 총애하여 잔혹하고 음란한 통치행위에 팔백제후가 상나라를 배반하고 맹진에서 회합했다고 기록한 것을 볼 때 번, 오, 박 등 황하 남쪽에 위치한 씨족 연맹도시가 배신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씨족연맹의 배신으로 수도인 조가에 고립된 상나라왕 제신과 신하인 비간, 기자, 미자계, 그리고 달기의 행적을 기록한 사기 은봉지를 인용하면 상나라왕 제신이 점점 더 음란해지자 신하된 자로 죽음으로 간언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자 왕은 화가 나서 내가 듣기로 성인의 심장에는 구멍이 일곱 개 있다던데 하면서 죽임을 당하며 이를 본 기자는 미친 척하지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복형인 미자계 또한 왕에게 여러 차례 간언하지만 듣지 않자 제사의식을 담당하는 태사, 소사와 모의한 후 제사에 필요한 제기와 악기를 들고 주나라로 달아났으며, 이에 주무왕이 군사를 일으켜 상나라 정벌에 나서 목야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전쟁에 패한 상나라왕 제신은 조가로 도망쳐 녹도에 올라가 보물과 옥으로 된 옷을 입고 불 속으로 뛰어들어 자살하자 주무왕은 머리를 베어 태백기에 매달아 군사들을 위무하고 달기를 죽여 승전을 자축하면서 상나라는 멸망했다고 기술합니다. 결론적으로 상나라는 갑작스럽게 멸망했다기보다는 대읍상을 지탱하는 씨족연맹을 통합하여 제사의식을 거행할 만한 통치 권력이 약화되기 시작하였으며, 삼십 대 왕 제신이 왕에 올랐을 때는 서쪽 주방을 대표하는 희주 세력이 수도인 은허를 위협할 만큼 성장해 있었다는 데 있습니다. 제신은 집권 초기 인방과의 전투를 통해 통치 권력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결국 씨족들의 배신으로 은허에서 쫓겨나 조가로 수도를 옮길 수밖에 없었으며, 통치력 부재에 실망한 왕족마저 등을 돌리자 고립되었으며, 결정적으로 이복형인 미자계가 제사의식을 주관하는 신하들과 함께 주무왕에게 투항함으로써 씨족을 지탱하는 명분마저 사라졌으며, 이들과 합세한 주나라의 공격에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쟁에 패한 상나라 왕족과 수도에 살았던 유민은 어디로 갔을까요? 전쟁을 승리로 이끈 주무왕 희발은 투항한 상나라 신하들을 이끌고 수도인 풍읍으로 귀환길에 오르며 항복한 제신의 아들 무경을 녹보로 봉해 제사를 잇게 한 후 주공단의 형인 관숙과 동생인 채숙과 곽숙 등 삼감을 남겨 유민들을 통제하게 합니다. 풍읍에 도착한 희발은 호경으로 수도를 옮기고 주나라를 설립해 무왕에 등극한 지 삼 년 만에 사망하자 나이 어린 태자 희송이 성왕에 올라 주공단이 섭정을 맡게 되자 상나라 유민을 감시 감독하던 삼감이 불만을 품고 무경과 합세하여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반란은 주공단에 의해 삼 년 만에 진압되었으며 주모자인 무경과 관숙은 처형되고 포로로 잡힌 상나라 유민을 전부 황하 남쪽에 위치한 상구로 강제 이주시킨 후 수도인 호경에 머물던 상나라 왕족 미자 계에게 송씨를 하사하여 유민을 이끌고 제사를 잇게 하는데 훗날 송나라의 모태가 됩니다. 송나라는 사실상 주나라에 투항한 왕족들을 이용하여 상나라의 근본 뿌리인 조상신 숭배에 대한 제사의식을 통해 유민들을 통합하고 반란을 억제하기 위해 분봉한 신화국으로 유학의 창시자로 불리는 공자 또한 상나라 마지막 왕 제신의 이복형인 미중연의 후손입니다. 상구에 정착하지 않았던 상나라 사람들은 천하를 떠돌며 장사를 해서 먹고 살았기 때문에 상인이라는 말이 생겨났으며 직업으로 분류한 신분제도인 산업공상의 끝자락에 위치할 정도로 상나라 사람들은 천대를 받게 됩니다. 문제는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배신자의 멍에를 쓰지 않았던 상나라 왕족 기자의 행보인데 선진시대 기록에는 충신으로만 기술되다가 한나라 때 유학자인 복생과 사관인 사마천에 의해 조선왕으로 봉해졌다는 기록이 등장하여 조선 상고사를 뒤흔들게 되는데 이 부분은 한국사를 시작하면서 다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